레이든 스태프! 레이든 스태프 먹었다! 자, 반갑습니다. 물곰입니다. 오늘은 신전의 입구 4 파밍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 갑자기 신전의 입구 4에 왔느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계속 라이칸에서 살았잖아요. 느경 3이 이제 서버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되면은 자리가 없어요. 점검 직후에는 자리가 별로 없기도 하고, 어차피 제가 3차를 하고 나서도 계속 이제 라이칸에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분위기도 환기하고, 제가 그리고 힌켈을 정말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유를 모르겠는데 뭐 일비표창에 비해서 비싼 건 아닌데 이상하게 골든 힌켈이 너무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골든 힌켈을 파밍을 하기 위해서는 신전의 입구 4랑 이제 예티와 페페를 잡는 얼음골짜기 2가 있는데, 시프 같은 경우에는 제 스펙에서 지금 현재 얼음골짜기 2에서 예티와 페페 잡는 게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예티와 페페를 하나 잡으려면은 5번을 때려서 분리를 시키고 예티 2방, 페페 2방에서 총 9대를 때려야 제가 예티와 페페 한 마리를 잡는 건데 너무 비효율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예티와 페페의 아이템 드랍률이 너무나도 낮아요. 힌켈 파밍을 하기에는 신전의 입구 4가 낫다라는 판단을 내려서 여기로 왔습니다. 다만 신전의 입구 4는 적자가 라이칸이랑 비슷할 수준으로 꽤나 아픈 곳이고요. 경험치가 정말 맛없습니다. 경험치가 현재 제가 타우로마시스 세비지 3대, 타우로스피어가 4대에서 5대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경험치가 2.0이 안 돼요. 한 1.8 정도밖에 못 먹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아이템만을 노리고 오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정말 달달하긴 해요. 타우로마시스한테 네, 뭐 이런 것들도 상업으로 뜨면 좋거든요. 뭐 크로스햇이나 루크 같은 것도 상업으로 떠도 좋은데 당연히 레드 힌켈, 환갑충. 레드 힌켈 같은 경우에도 중업이 그래도 한 3천, 2, 3천 하나요? 그 정도 할 거고, 갑충이도 나오고요. 그리고 내전수리검 역시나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타우로 스피어 같은 경우에는 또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역시나 루크가 나오고요. 뭐 이것도 꽤 비싸다고 해요. 그린프리스 요것도 상업이 뜨면 꽤 비싸다고 합니다. 레이든 스태프 제가 저번에 먹었죠. 제가 저번에 2개나 먹었던 레이든 스태프 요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대망의 골드 힌켈, 확률이 일단은 올드스쿨 메이플 기준으로 0.007입니다. 예티와 페페보다 2배 이상으로 높죠. 그래서 이렇게 좀 아이템 파밍하기엔 나쁘지 않아서 뭐 와봤다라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는 경험치 효율 똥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정말 아이템을 노려보겠다, 낭만을 위해 파밍하실 분들만 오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 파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크하이드우드 luck 1상에다가 투방 60% 6개 발렸고요. 다운 같은 경우에는 네, 10% 1작 60% 5작 해가지고 합stat 5짜리, 그 다음에 luck 8 회피 2카망토, 010 황월 장갑, 그리고 블랙아이젠 105짜리, 그리고 칸딘에 91에 luck 8짜리 쓰고 있고요. 떡장 냄비 뚜껑이랑 딸기 귀걸이 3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경험치 한번 재겠습니다. 56549에서 과연 얼마나 오를지.
자, 바로 재보도록 할게요. 경험치는 1.8 먹었는데? 야, 어떡하냐 경험치 이거? 경험치 74464 1.8 먹었는데요 경험치? 야 씨, oh my god. 경험치 1.8은 좀. 화이트팽 투비 왜 이렇게 안 주냐고요? 그것도 좀 드랍률 낮춰놓은 것 같지 않아요? 거기 써있는, 아이, 야, 오랜만이다, 야. 아, 꼬깔 hi, 꼬하. 하루종일 주니어 페페 잡으면서 장공 대기 중인데 안 뜬다고? 장공이 생각보다 드랍률이 낮아가지고 수학적 프로그래밍으로 정해진 확률대로. 근데 부따님, 그 확률에 대해서 이게 또 여러가지 얘기가 많던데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이게 컴퓨터 안에 있는 그 랜덤이 랜덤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할 수 있는데 완벽한 랜덤이 아닐 수도 있대. 그러니까 랜덤을 보통, 그러니까 그 아이템 드랍 같은 걸 랜덤을 난수를 만드는데 그 난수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요소가 들어가가지고 그게 랜덤이 아닐 수가 있대요. 진짜 우연으로 그 시드 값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시드 값이 뭐 캐릭터 레벨이나 진짜 맵 채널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청운검을 7개 먹은 게 우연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나의 캐릭터한테는 청운검에 대한 시드 값이 뭔가 있는 거지. 아니 왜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야, 어떻게 충이를 하나도 못 먹었는데 청운검만 7개를 먹냐고. 그건 나는 우연이 아니라 봐요. 뭔가 축해가 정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한 랜덤이라기보다는 축해가 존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느 사냥터에서는 어떤 직업이 잘 먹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게 진짜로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뭔가 아니면은 진짜 자리 명당이 있을 수도 있어. 어떤 맵에 가면은 그 맵에 있는 코드나 번호 때문에 시드값이 변경돼가지고 그런 게 뭐 잘 될 수도 있다. 진짜 명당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렙 차이 많이 나. 아, 렙 차이 나면 안 돼요. 렙 차이는 나면 안 돼. 오! 뭐야? 이거 투방 아닙니까? 아이 참나. 아, 두근두근 했잖아. 아, 깜짝이야. 아, 나 주문서 나와서 놀랐네. 아, 투방. 가보자, 가보자. 일상 칸딘의 60% 7작. 오케이. 재물 필요하신가요? 혹시 뭐 재물 필요하신가요? 재물작 필요하시면 해드립니다. 느낌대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칸딘의 직작 또 맡기러 오셨는데요. 일상 칸딘에 60% 7작을 맡겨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가볼 건데 느낌대로 해달라고. 그러면은 저 재물 안 할게요. 최근에 재물 했다가 스택 빠진 게 많아서 재물 없이 가겠습니다. 일상 칸딘에 좀 이거 사실 쉽진 않아요. 이거는 6개가 발려야 됩니다. 5개 발려도 뭐 본전 이상이긴 한데 그래도 가능하면 6개는 발리는 게 좋겠죠? 오랜만에 규칙대로 갑니다. 첫 작 발리는 게 중요하고 스트레이트로 달린다. 오랜만에 이 규칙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아, 마지막에 미끄러지네 이게. 처음에 기세 좋았는데, 아, 너무 아깝다. 첫 기세 너무 좋아. 이거 내가 그래서 처음에 너무 잘 발려가지고 야, 이거 6작은 가겠다 했는데, 저 솔직히 이거 너무 느낌 좋았거든요. 그쵸? 저도 놀랐어요. 야, 이거는 6작 가겠다 했는데 다음에 더 잘해드릴게요. 예. 어제 계속 접속 중이더구만. 드셨군요. 네, 어제 먹었습니다. 참고로 어제, 네, 뒷매 하다가 어제 계속 접속해놓고서 제가 편집하고 있었거든요. 편집하다가 한 2시간 안 했어요. 한 1시간 40분 정도 했는데 레드인켈 나왔습니다. 요거 뭐야, 힘도적, 네, 80제 모자 하나랑 그리고 레드인켈. 이거 대장장이 하시나 보네. 예. 오, 뭐야, 그린 윙부츠 나왔는데요. 그린 윙부츠 볼까? 백수사에 힘 1. 아, 뭔 하옵이요. <laughs> 아이씨, 아이씨. 와우, 퍼플 루크 나왔네요. 이거 시청자분 한 분이 필요하다고 했던 건데 과연 상옵이 붙어졌을까요? 자, 일단은 퍼플 루크, 네, 102의 luck이거든요. 상옵이 있으면은 비쌉니다. 숍! 오! 야, 럭일상인데? 어머나 세상에? 야, 럭일상인데요? 야, 이거 그래도 몇백 하지 않습니까, 지금? 럭일상 루크면은? 와, 250만! 와, 250만! 와. <laughs> 야, 250만짜리 도적 뚜껑 가져갑니다. 고렙 되면은 오창비만 먹어도 몇백이라고? 그래서 나중 가면 훨씬 재밌어요. 이게 그러니까 고렙이라기보다는 이런 고렙 사냥터들이 몇 개 있거든요. 뭐 신전사, 뭐 라이칸이 있는 늑영, 뭐 얼음골짜기 이런 데가 확실히 이게 일반적으로 사냥할 때마다 적자가 나요. 그러니까 한 시간에 제가 50만 메소씩 지금 포션 값으로 쓰고 있는데, 네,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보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먹었을 때 이 엄청난 도파민, 네, 이게 좋아서 하는 겁니다. 뾰로롱! 아, 요거는 네, 정업으로 써줬네요. 아, 네, 중호입니다. 아유, 만년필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돌진책! 오, 드디어 돌진책 나왔어요. 야, 이제 나오냐, 이제 그러면? 드디어 장비템이 하나 나오긴 했는데, 아, 궁수 신발 나왔네. 네, 중옵이네요. X3의 힘 1, 다크 리넥스 슈즈. 아이고, 105의 힘 2, 중옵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장비템이 일단 두 개 먹었다? 야, 이건 좋다, 그래도. 야, 장비템 두 개부터는 기분 좀 좋아지는데, 궁수 신발, 궁수 갑옷, 그 다음은 뭐다? 궁수 무기다. 나오나요, 이제?
아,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깜짝이야. 야, 저거는 옛매가 아니라 본매 아니에요? 저 본매 예티 아니야 저거? 이거 그 뭐야? <laughs> 데미지 한번 써보실 수 있어요? <laughs> 뭐야 저게. 야, 지금 뭐야 저게. <laughs> 킹기타는 그냥 작된 거. 어! 아, 뭐야 이거! 아니 드디어 무기가 나왔는데! 아, 어떡해! 야, 진짜 나왔어! 호프만! 아, 야, 진짜 호프만 나왔는데? 087 정업 슛! 정업이네. 아, 뭔 호프만이야, 씨! 아, 미치겠다. 나 순간 레이든 나온 줄 알고 엄청 좋아했거든요. 근데 레이든이 끝에가 뭉툭한 거야. 그래서 뭐지 했는데 호프만이네. 레이든 스태프! 레이든 스태프 먹었다! 나왔어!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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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력 92 정업이거든요. 가지야! 딱! 안 돼! 이하옵이야. 이하옵 레이든. 그래도 얼마냐 이하옵? 아, 좋은데? 그래도? 아, 먹은 게 너무 좋은데요? 야, 그래, 야, 뭐야? 야, 이거 왜 2000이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레이든 가격이 왜 이래요? 야, 레이든 가격이 왜 이래? 야, 이게 뭐야? 야, 이하옵인데 2000인데요? 와, 야, 잠깐만요. 야, 이하옵 레이든이, 야, 근데 골든 힌켈 빼고 다 나오네요, 진짜. 와, 야, 이하 레이든이 2000이라고, 이거? 와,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레이든은 말씀드렸죠. 지금 파는 게 아닙니다, 이거. 이거, 아니, 벌써 오른다고? 레이든이? 야, 근데 여기서 더 오르려나, 이게? <laughs> 잠깐만요. 야, 이게 더 오를...